네, 안녕하세요. 청담동 헤어 디자이너 유호입니다. 네, 오늘은 파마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파마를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은 헤어 디자이너 분들에게 가장 어떤 말을 많이 듣나요? 그건 바로 고객님, 파마하시고 난 그 다음날이랑 그 다다음날은 샴푸하지 마세요 라는 말을 많이 하지요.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파마를 하신 다음에 그 고정이 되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그 이제 고정이 되는 이제 시간은 길게는 48시간 정도까지 걸리게 되는데, 그 48시간 전에 샴푸를 하시게 되면은 파마의 결합, 연결이 되는 그 결합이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이제 하시는 건데, 그럼 다음 궁금증은 파마는 왜 빨리 풀릴까요? 그 이유는 바로 첫 번째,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미용실에서 파마가 잘 안 돼서 이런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을 해드릴 수도 있겠지만은 되게 좀 지루하고 머리가 아플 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제가 한마디만 딱 해드릴게요. 헤어 디자이너의 미스입니다. 일단은 좀 숙련이 잘 안 된 헤어 디자이너 분이 일단은 파마를 하게 되면은 일단은 헤어 그 파마의 완성도가 높지가 않겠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담당을 하고 있는 그 전문가 헤어 디자이너의 미스가 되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여러분들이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요구하기 때문인데요. 일단은 거의 대부분이 아이롱이 약간 좀 아이롱 같은 느낌을 원하는 느낌을 내시기를 원하시는데, 이런 경우 너무 자연스럽게 컬을 넣게 되면은 컬이 빨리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컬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우면 자연스러울수록 컬이 풀리는 시간이 되게 빨라지게 되는데요. 일단은 컬이 크면은 클수록 탄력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파마는 아이롱과 거의 비슷하게 흡사하게는 컬을 만들 수는 있으나 100% 똑같이는 컬을 만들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은 파마를 하신 여러분들이 좀 이제 가볍게 손질 정도는 할 수 있으셔야 파마를 하시고 나신 다음에 손쉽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 48시간 내에 샴푸를 해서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해드린 것처럼 파마를 하시고 나신 다음에 그 다음날, 그 다다음날까지는 웬만하시면은 샴푸는 하지 마세요. 샴푸 하루에 두 번씩 하시는 분들, 일단은 샴푸는 화학 성분이기 때문에 그 강한 화학 성분이 계속 매일매일 모발 쪽으로 닿게 되면은 일단 좋은 비타민 그리고 펌의 그런 성분들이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에 샴푸는 웬만하시면은 두 번보다는 최소화해서 샴푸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세정력이 되게 강한 샴푸. 일단은 마트에서 구매하시는 그런 좀 저렴, 단가가 좀 낮은 샴푸는 웬만하시면 사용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거품이 일단 많이 난다라고 하는 것은 화학적인 제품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 그런 샴푸이기 때문에 웬만하시면은 거품이 많이 안 나고 퀄리티가 좋은 트리트먼트형 샴푸를 쓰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 파마하신 다음에 잦은 화학시술 병행. 일단은 파마를 하신 다음에는 웬만하시면은 일단은 그 단기적으로는 시술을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파마가 이제 걸릴 때에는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고 나서 일단은 컬이 이제 걸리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파마를 하시고 나신 다음에는 조금 이제 클리닉 같은 걸로 모발을 좀 이제 안정적으로 만들어 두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화학적인 시술을 병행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네요. 다섯 번째, 파마하신 다음에 고데기나 아이롱 많이 하시는 분들. 일단은 고데기 이런 아이롱 같은 경우에는 열이 굉장히 고온이기 때문에 파마를 하신 다음에 계속 이제 그 고데기나 아이롱을 계속 이제 써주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모발에 좋지도 않고요. 그리고 일단은 컬이 늘어지게 될 수 있는 그런 요인 중에서 한 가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시면은 그 아이롱이나 고데기는 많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미용실이나 집에서 클리닉 and home care 하지 않으시는 분들. 일단은 이거 되게 중요한데요. 일단 컬이 걸리는 이제 이유 중에서 한 가지가 단백질이 많이 있어야 돼요. 일단은 비타민, 그쵸? 그런 이제 컬의 형태를 이렇게 좀 탄력 있게 유지를 잘 하고 싶으시면은 그래도 파마 6개월 주기에 그 2번 정도는 미용실에서 단계별 케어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집에서 홈 케어 할 때 꼭 린스 말고 컨디셔너 말고 단백질이 많이 담겨져 있는 그 헤어팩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하시거나 그리고 사우나 자주 가시는 분들, 일단은 이렇게 고온의 열이 계속 닿게 되면은 컬이 이제 그 단백질이 빠져 나가면서 또 컬이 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시면은 이제 미온수로 머리를 감아주시고요. 그리고 사우나는 되도록이면은 많이 안 가시는 게 좋겠네요. 다음 궁금증, 파마를 하시면 안 되는 모발의 이유가 있는데 제가 간추려가지고 세 가지 정도만 이야기를 좀 이제 해드리면은, 첫 번째로 아이롱을 매일매일 해가지고 머릿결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지그재그로 타올라서 되게 건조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머리를 길러서 커트를 해가지고 새로운 건강한 머릿결에 파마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어차피 파마해도 파마가 안 먹을 뿐더러 하셔도 컬이 살짝 나온다고 해도 오래가지 못하고 일단은 좀 탄 느낌으로 파마가 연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시면은 아이롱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세요. 자, 탈색모이신 경우, 일단은 제 고객님들 경우에서도 탈색 모발이신데도 파마가 컬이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탈색모는 절대로 파마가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볼륨 매직 정도는 가능할 수는 있어도 컬은 절대로 안 걸려요. 그래서 탈색모는 절대로 네버 안 돼요. 화학 시술이 너무 많이 들어가신 모발은 웬만하시면 잘라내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화학 시술이 많이 닿은 모발은 웬만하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화학적인 그런 화학 성분들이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모발에 그 단백질이 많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시면은 잘라내고서 건강한 머릿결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 화학 시술이 너무 많이 들어간 모발. 일단은 화학 시술이 많이 좀 닿고 데미지를 많이 받으신 모발은 웬만하시면은 파마를 하시면 안 돼요. 그냥 길러가지고 잘라서 건강한 머릿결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굳이 하시게 된다면은 컬이 오래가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건강한 머릿결로 파마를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궁금증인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서 이제 한 가지인데, 파마 정말 오래 가게 하는 방법. 일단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요즘 현대인들이 딱 보면은 펌이나 염색을 되게 많이 하시는 그런 이제 모발이기 때문에 모발 안쪽으로 해가지고 수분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건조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수분감이 많이 담겨져 있는 클리닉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미용실에서 일단 봤을 때 파마를 하고 나서 6개월 단위, 그러니까 1년에 파마를 두 번만 하시고요. 그 6개월에서 한 2번에서 3번 정도는 미용실에서 단계별 클리닉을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컬을 탄력 있게 유지를 하시고 싶으시면은 이 단백질이 좀 어느 정도 들어가 줘야 되는데, 왜냐면 모발은 단백질로 이루어진 이제 형태이기 때문에 그 모발 안쪽에는 그 예를 들면은 단백질 그 비타민 나이아신 아마이드 같은 성분들이 이제 함유가 되어 있는데, 그런 성분들이 이제 샴푸를 많이 하게 되면 계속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6개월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단백질을 좀 이제 많이 넣어주셔서 컬을 좀 탄력 있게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컬을 잘 말릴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한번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컬을 너무 막 계속 돌려 말리지 마세요. 왜냐하면 컬은 열과 뜸의 원리이기 때문에 계속 돌려가지고 이렇게 막 말리시면은 컬이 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처진 느낌에서 뜸이 잡혀서 컬이 그렇게 느슨해지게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팁은 그냥 강하게 한 바퀴만 말아서 그대로 손에 그냥 얹어주세요. 얹어주신 다음에 그냥 헤어드라이기로 말려주시면은 그 털이, 그 이제 파마의 컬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겠지요. 자, 이렇게 간단히 파마를 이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파마 관리 잘 하시고 이쁘게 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뷰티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또 뵐게요. 안녕.